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도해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배운 사계절 포트폴리오를 국내 상장 ETF 버전으로 구현해보려 합니다. 잠깐 지난 영상에서 배운 사계절 포트폴리오를 복습해보면 사계절 포트폴리오에서 사계절이란 경제성장과 인플레이션의 상승과 하락으로 나눈 네 가지 경제 상황을 의미합니다. 아래 표에 보시는 것처럼 각 계절마다 가치가 상승하여 높은 수익률을 안겨주는 자산군이 존재하고 반대로 가치가 하락하는 자산군도 존재하기 때문에 모든 자산군을 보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자산군을 얼마만큼 보유해야 할까요? 레이 달리오는 주식, 채권, 원자재, 금을 일정한 비율로 보유할 것을 추천했습니다. 왼쪽 아래 그림처럼 주식 삼십 퍼센트, 미국 중기채 십오 퍼센트, 미국 장기채 사십 퍼센트, 금 칠 점 오 퍼센트, 원자재 칠 점 오 퍼센트가 레이 달리오가 추천한 비율입니다. 각 자산군의 비율이 다 다른 이유는 각 자산군의 리스크가 저마다 다르기 때문에 리스크를 분산하여 보유하는 것이 포트폴리오의 핵심이라고 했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미국에 상장된 이티에프를 통해 사계절 포트폴리오를 구현했습니다. 왼쪽 아래의 표처럼 미국 전체 시장에 투자하는 브이티아이, 미국 장기 국채에 투자하는 티엘티, 미국 중기 국채에 투자하는 아이이에프, 원자재에 투자하는 디비씨, 금에 투자하는 지엘디를 각각 비율에 맞게 매수해서 포트폴리오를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각 자산군의 비율이 틀어질 경우 일 년에 한 번 rebalancing을 통해 고평가된 자산군을 팔아 저평가된 자산군을 구매함으로써 전체 포트폴리오의 비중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것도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사계절 포트폴리오에 대한 복습을 마쳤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국내에 상장된 이티에프로 사계절 포트폴리오를 구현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미국 전체 시장에 투자하기 위해 브이티아이 이티에프를 보유했었습니다. 아쉽게도 국내에는 미국 전체 시장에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없기 때문에 미국 대표 우량주에 투자하는, 즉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코덱스 에스앤피 오백 티알 이티에프를 선택했습니다. 참고로 끝에 붙은 티알은 토탈 리턴의 약자로 분배금을 따로 지급하지 않고 재투자하는 방식을 의미하는데 분배금 지급 시 내야 하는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을 아낄 수 있으며 재투자하는 금액만큼 ETF 가격에 반영되어 적립식으로 투자하기에 좋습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미국 장기 국채와 미국 중기 국채에 투자하기 위해 티엘티 이티에프와 아이이에프 이티에프를 보유했었습니다. 이 둘은 각각 코덱스 미국채 울트라 삼십 년 선물 이티에프와 코덱스 미국채 십 년 선물 이티에프로 대체되었습니다. 참고로 선물이 붙은 이티에프는 현물에 투자하지 않고 현금을 먼저 지불하고 물건을 나중에 받는 거래 형태를 말합니다. 어려워 보이지만 운용사가 알아서 잘 해줄 테니 우리는 신경 쓸 필요 없이 투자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코덱스 미국채 울트라 삼십 년 뒤에 붙-, 선물 뒤에 괄호라고, 괄호하고 H라고 적힌 이유는 해당 이티에프가 환헤지 상품이라는 뜻입니다. 환헤지 상품은 환율 변동에 따른 수익률의 변동성을 줄여줍니다. 이는 투자자에 따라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요. 저는 환헤지를 하지 않는 상품을 선호하지만 미국 장기 국채에 투자하는 ETF 중에 환헤지를 하지 않는 이티에프가 없어 어쩔 수 없이 환헤지 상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원자재에 투자하기 위해 디비씨 이티에프를 보유했었습니다. 원자재 역시 국내 상장 이티에프로 완전히 구현하기에는 다소 까다로운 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디비씨 이티에프의 포트폴리오를 분석해보니 에너지 부분 오십 퍼센트, 농산물 부분 이십오 퍼센트, 금속 부분 이십오 퍼센트에 투자하고 있어 이들을 각각 코덱, 코덱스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 코덱스 삼 대 농산물 선물, 코덱스 구리 선물 이티에프로 대체하였습니다. 마지막 금을 투자하기 위해 보유했던 지엘디 이티에프는 코덱스 골드 선물 이티에프로 대체하였습니다. 제가 구현의 편리성을 위해 모두 삼성자산운용사에서 운영하는 코덱스 이티에프를 선택했는데요. 다른 운용사에서 운영하는 비슷한 이티에프를 고르셔도 무방합니다. 아래 완성된 표는 국내 상장 이티에프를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사계절 포트폴리오를 짤 수 있구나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해외 상장 이티에프로 사계절 포트폴리오를 구현할 수 있는데 왜 굳이 국내 상장 이티에프를 사용해야 할까요? 그래서 국내 상장 이티에프를 사용했을 때의 장점에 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째, 국내 개장 시간에 맞춰 별도의 환전 없이 대한민국 통화인 원화로 매매가 가능하다. 우리는 미국에 상장된 이티에프를 매매하기 위해 밤늦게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고 환전을 위해 별도의 수수료를 낼 필요도 없습니다. 월급이 들어오면 점심시간에 그냥 구매하면 됩니다. 둘째, 일반적으로 해외 상장된 이티에프보다 저렴한 소액, 소액으로 포트폴리오 구현이 가능하다. 주식에 투자하기 위해 사용했던 브이티아이 이티에프는 현재 원화 기준 이십칠만 원 정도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고른 코덱스 에스앤피 오백 티알 이티에프는 천, 아, 만 천오백 원 수준입니다. 다른 ETF 역시 차이가 크니 월급쟁이인 우리들이 포트폴리오를 구현하기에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저는 이 이유 하나 때문에 국내 상장 이티에프를 이용하는데요. 아이에스에이, 연금저축펀드, 아이알피 계좌를 활용하면 세액공제 및 세제 이연 혜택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번 영상은 세금과 관련된 내용을 포함하고 있지 않으니 각 상품의 세금 혜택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박고미티비 채널의 영상을 참고하시면 마-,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도해였습니다. 감사합니다.